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오늘은 주식투자 해야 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김승호 회장님 책 돈의 속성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서 자주 소개해 드린 바 있는데요. 이번에 10년 만에 신간이 나왔습니다. 바로 사장학개론. 예, 바로 이 사장학개론 책인데요. 아직 책이 출간이 안 됐어요. 저는 운이 좋게도 미리 가제본을 받아서 읽었습니다. 저자인 김승호 회장님은 스노우폭스 그룹 회장이죠. 한인 기업 중에는 최초의 글로벌 외식 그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과 전 세계를 오가면서 강연과 수업을 통해 사장을 가르치는 사장으로 더 유명한 분인데요. 처음부터 성공을 거듭했던 분은 아닙니다. 1987년에 대학 중퇴 후에 미국으로 건너갔는데요. 흑인 동네 그 식품점을 시작으로 해서 이불가게, 식품점, 지역 신문사, 컴퓨터 조립회사, 그리고 주식 선물 거래소, 그리고 유기농 식품점 등등 여러 자영업 비즈니스를 운영을 했는데 실패를 거듭했죠. 2005년도에 식당을 인수하면서 전 세계 11개국에 총 3,000여 개 매장과 유통망, 그리고 임직원이 무려 10,000명이 넘는 그룹사로 성장을 했습니다. 스노우폭스는 현재 총 매출이 1조 원에 이르고 있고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죠. 외식 기업 외에도 출판사도 있고 화훼 유통업이라고 불리우죠. 꽃집, 금융업, 그리고 부동산업 등 여러 회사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그 한국 사장학교를 통해서 3,000명이 넘는 사업가 제자를 양성했는데요. 현재 농장의 경영자로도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 베스트셀러가 있는데요. 자기경영노트, 김밥 파는 CEO, 생각의 비밀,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 돈의 속성 등 여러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책은 바로 사업을 시작하려는 분이나 또 현재 왕성하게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도 꼭 필요한 사장학 교과서가 될 겁니다. 자, 오늘 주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제가 직장인과 자영업자가 반드시 주식 투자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를 이 책 내용을 소개하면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장사와 사업은 어떻게 다를까요? 장사와 사업을 나누는 중요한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자, 첫째는 일에 대한 능력입니다. 사장의 그 업무 능력이 직원보다 뛰어나면 장사입니다. 그리고 함께 일하는 직원들의 능력이 사장보다 뛰어나면 사업이 됩니다. 이 책에서는 이렇게 심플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회사 안에서 이 사장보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있다라는 뜻은 사장이 이제 그분들을 인정하고 믿어주고 또 그 일에 있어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독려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과정이 없이 능력이 뛰어난 그 직원이 그 사장 밑에서 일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자, 이렇게 또 비유를 들고 있는데요. 어떤 한 사업체를 선물 보따리라고 가정을 하면 그 사장은 선물 상자 안에 상품이 아니라 이 상품을 모두 묶고 있는 보자기와 같다라고 비유를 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장사와 사업을 나누는 특징은 시장의 규모입니다. 나의 경쟁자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데요. 나와 가깝게 있다면 장사의 영역에 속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치킨집을 하고 있는데 50m 떨어진 곳에 치킨집이 있어요. 이렇게 장사의 영역이 되는 것은 바로 나의 주요 경쟁자가 내 이 골목에 있느냐, 동네에 있느냐, 아니면 서울시에 있느냐, 아니면 대한민국에 있느냐, 그것도 아니라면 전 세계 어느 나라의 어떤 회사가 나의 경쟁자냐에 따라서 사업은 확장성을 갖게 되죠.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이 사업의 확장성에 중요한 것이 업종에 따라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장의 이 욕망의 크기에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세탁소라고 하더라도 세탁소를 수백 개 오픈하는 것이 꿈이라면 그의 경쟁 상대는 전 세계 국가 또 그 한 나라에서도 전국에 퍼져 있는 셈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사장이 어떠한 욕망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장사가 될 수도 있고 사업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장사와 사업을 구분하는 특징은 수입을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장사를 하는 사람은 자신의 노동력을 팔아서 수입을 만들어냅니다. 내 이 몸을 써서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이 돈을 버는 것에 있어서 한계가 있죠. 하루 24시간 일을 한다 하더라도 24시간밖에 일을 못하는 셈이죠. 하지만 이 몸이 아니라 생각으로 돈을 번다면 한계가 없이 무한대로 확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장사와 사업의 차이는 바로 자본의 차이가 아니라 관점의 차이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관점을 바꾸면 세상의 모든 직업은 기업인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셰프는 외식 기업가가 될 수 있고 의사는 의사 면허를 가진 의료 기업가가 될 수 있으며 학원 선생님은 교육 기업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이 수입을 만드는 방식은 또 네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장사냐 사업이냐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도 이 수입을 만드는 방식이 중요한데요. 자, 첫 번째 수입을 만드는 방식은 자신의 시간을 파는 사람들입니다. 직장인이 대표적인 자신의 시간을 파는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1인 자영업자들이 자신의 물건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수입을 얻습니다. 자, 두 번째 수입 만드는 방식은 자신의 시간을 조금 더 비싸게 파는 사람들입니다. 소규모 사업자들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전문직 종사자들은 직장인보다는 시간 대비해서 더 많은 돈을 벌죠. 연예인도 마찬가지고요. 강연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을 팔기는 팔지만 조금 더 비싸게 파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는 타인의 시간을 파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부터 기업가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 내가 어떤 자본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운영하는 직원들의 어떤 효율을 통해서 내가 지급하는 그들의 어떤 급여 이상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사람들이 바로 기업가라고 볼 수 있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런 기업을 만들거나 또 기업과 기업을 합치거나 재조정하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익을 얻는 투자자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수입을 만들어내는 네 가지 방식 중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일을 하지 않는 순간 수입은 제로가 됩니다. 내 시간을 팔아서 수입을 만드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세 번째, 네 번째인 기업가나 투자자는 타인의 시간을 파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 몸이 아니라 아이디어를 통해서 수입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내가 일을 하든 안 하든 그 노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수입을 발생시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 개인의 이 수입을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어떤 식으로 성장시키는 것이 바람직한가? 바로 시간을 파는 사람에서 시작을 해서 기업가나 투자자까지 성장하는 것이 바로 한 개인의 이 수입의 발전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수입을 만들어내는 방식에서 한 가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직장인이나 자영업자는 자신의 시간을 파는 사람들이잖아요. 일을 하지 않으면 수입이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하지 않고도 수입이 들어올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데, 앞서 말씀드린 어떤 창업을 하고 기업가가 된다라는 것이 말처럼 쉽지가 않죠. 그렇다면 저와 같은 이런 직장인이나 자영업자는 그런 소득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여기서 한 가지 방법을 제안하는 것이 가장 쉽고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주식 투자입니다. 자, 보여드리는 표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가끔 설명드리는 자료입니다. 제가 주식 투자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항상 이 어떤 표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한 달에 매월 10만 원씩 주식 투자를 하면 20년 뒤에는 1억 원의 자산을 만들 수 있는 투자 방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그 ETF 상품들 골고루 매수한다면 연평균 12%에서 15% 정도 수익률을 예상하기 때문에 이 표를 가지고 미래의 우리 자산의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한 달에 10만 원 투자해서 20년 뒤에 1억 원을 만드는 프로젝트라고 볼 수가 있죠. 가끔 제가 1억 원을 20년 뒤에 만든다라고 하면 아, 그게 뭐 그렇게 큰 돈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 생각에 그런 분들은 제대로 저축을 통해 돈을 모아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단 1,000만 원이라도 저축을 통해서 돈을 모아본 사람들은 이 1,000만 원, 뭐 5천만 원, 1억이라는 이 돈을 그렇게 취급하지 않거든요. 한 달에 10만 원으로 20년 투자해서 1억을 만들 수 있다면 금액만 높이면 자산은 훨씬 커지게 됩니다. 20만 원이면 20년 뒤에 2억이 되죠. 100만 원씩만 모은다면 20년 뒤에 10억 원이란 자산이 생깁니다. 저와 같이 저와 비슷한 40, 50대가 지금부터 월 100만 원씩 저축해서 투자를 시작한다면 20년 뒤인 60세나 70세 정도가 됐을 때 10억 원의 노후 자산이 생깁니다. 1년에 연 10% 정도 수익만 발생을 해도 수익금만 가지고 노후 생활비로 1년에 1억 원 정도를 쓸 수 있는 정말 큰 자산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일반 계좌에서 투자를 하면 15.4% 세금을 떼기 때문에 약 8,500, 8,460만 원 정도가 되겠죠. 연금 계좌에서 투자를 하면 5.5% 세금만 제외하기 때문에 9,450만 원을 생활비로 쓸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당장의 현금 흐름을 빨리 만들고 싶어서 배당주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루라도 일하는 시간을 줄여서 은퇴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서 배당주에 투자한다면 최근 해외 배당주 같은 경우에는 1억 원 투자하면 연 10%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생활비 플러스 1년에 1,000만 원 정도, 한 달에 한 80만 원 정도의 추가적인 생활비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물론 저는 당장의 현금보다는 미래에 상승되는 그 가치를 위해서 투자하기 때문에 배당주보다 성장주 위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까요? 개별 종목은 위험합니다. 시장 자체에 투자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시장, 미국 시장을 추천을 합니다. 미국 주식 시장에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S&P500 ETF가 있고요. 또 기술주 위주의 100개 회사에 투자하는 나스닥 100 ETF가 있고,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애플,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빅테크 기업 10개 회사에 투자하는 미국 테크 탑 10이라는 ETF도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특히 비메모리 반도체 30개 회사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필라델피아반도체나스닥이라고 하는 좋은 ETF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 좋은 상품이 많이 있는데 저는 이 정도 네 가지만 투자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느 한 회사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회사를 묶어서 투자하는 ETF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공부해 보시고 투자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오늘은 김승호 회장님의 10년 만에 나온 신간도서 사장학개론, 이 책을 참고로 해서 직장인이나 자영업자가 반드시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